탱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탱탱이의 이것저것 그것의 탱탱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사고가 조금 있었는데요. 다행히도 큰 사고는 아니었어요. 다만 <laughs> 수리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그 전부터 조금 고치고 싶다 했던 부분까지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일단 브레이크, 그리고 크락션도 울렸다 안 울렸다 하고, 그거는 기본으로 제가 고치고 싶어 했던 부분이고, 그리고 요번에 사고 나면서 킥박스, 스로틀, 그 정도? 그리고 배터리 통도 케이스가 한번 떨어뜨렸거든요, 계단에서. 그랬더니 케이스가 짜자자자 완전 지진난 것처럼 완전히 마탱이가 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총 합치면 거의 3, 40만 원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샵에서. 그래서 아, 어떡하나 했는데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제가 원래 사용하는 전기 자전거는 2020년형 지포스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국 제품이라 중국 쪽에서 그 판매자분하고 커넥을 해서 그분한테 말씀을 드려서 필요한 부품이 이것저것 있다 그러면서 그 샵으로 보내주십시오 연락을 하고, 그 판매자분께서 중국에다가 요청을 해야지 부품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국제 배송도 와야 되고 또 택배비도 들고요. 거기다가 제가 사는 지역에는 전기 자전거 샵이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전문으로 하는 전기 자전거, 그냥 삼천리 자전거, 알톤 이런 데는 많은데 딱 전기 퍼스널 모빌리티만 주력으로 하는 샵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장님께 얘기를 드렸죠. 사장님, 이거 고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기변을 할까요? 그랬더니 아, 이 중국산 이 14인치 타이어 이거 하고 배달할 바에는 그냥 기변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그래서 이것저것 여기저기 다 물어봤어요. 모든 제가 통할 수 있는 소통의 구멍이랑 구멍에서는 다 연락을 해보고 다 조치를 취하고 견적서 내보고 했는데 다 그냥 바꾸시라고. 그래서 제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아마 한 달에서 두 달 뒤에는 기변을 할 거예요. 하기로 마음 먹고 지금 있는 지포스를 폐차를 준비 중이에요. 준비 중이라는 거는 거기다가 튜닝 들어갔던 것들 있잖아요. 라이트 거치대, 그리고 위에 연장바 위에 있던 애기들 있잖아요. 핸드폰 거치대 뭐 등등. 근데 조명 연장바, 핸드폰 연장, 아니 저기 핸들 연장바, 그리고 페달, 그리고 뒤에 짐칸, 배달통이죠. 배달통 짐칸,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붙여놨던 경고 스티커들, 그런 거 전부 다 빼는 작업 중이에요. 거의 다 뺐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도 태어나서 일반 자전거도 물론이고 통틀어서 자전거 폐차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알아본 결과 둘 중 하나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서도 많이 검색해봤어요. 자전거 폐차라고. 근데 영상이 많이 안 올라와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고물상에 팔기. 고물상에 가져가 볼까 하시는 분들은 잘 선택하셔야 돼요. 이게 알루미늄 프레임이냐 카본 프레임이냐, 뭐 그냥 말 그대로 쇠? 아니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스댕이죠? 스댕 프레임이냐 뭐 그런 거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만약에 알루미늄 프레임이면 고물상에서 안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그러니까 철로 된 라인이 있죠. 휠, 가시 휠.
휠 이런 부분만 자기네가 바구니 이런 부분만 본인들이 가지고 가신다고 그것만 떼서 가지고 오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좋은 고물상들은 다 그냥 받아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뭐 최저로 쳐주신다고 해도 저는 팔 의향이 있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전자제품 내놓을 때 스티커 붙이잖아요. 뭐 1,000원짜리, 5,000원짜리, 뭐 대형은 10,000원짜리 막 이렇게 있잖아요. 10,000원짜리 스티커를 편의점, 조금 중대형 마트, 그리고 주민센터 이런 데서 10,000원짜리 스티커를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구입을 해서 거기다 인적사항 적고 자전거에 딱 붙여 놓으면 가지고 가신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꼭 알아두세요. 자전거도 폐기물이기 때문에 자전거는 또 기본적으로 아무리 미니벨로여도 대형으로 들어간대요. 대형 폐기물로. 그렇기 때문에 아마 10,000원짜리 스티커를 사서 붙여서 내놓으시면 그 수거 차량 분들이 알아서 가지고 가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배터리는 그냥 그 배터리 그 폐기함 있죠? 폐기함, 배터리 팩이 큰 경우도 있고 작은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요만한 사이즈부터 길게는 50cm가 넘는 폐기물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배터리 폐기함 앞에다가 두면은 가지고 가신다고 하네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요즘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문의드릴 게 있는데요. 그러면서 코로나 관련돼서는 아니고요. 뭐 전기자전거 폐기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해서 다 알아본 결과예요. 그리고 재구입, 폐기 얘기는 여기서 끝났고요. 재구입에 대해서는 제가 몇 가지 조건을 걸었어요. 이전 지포스에서 많이 타다 보니까 너무 부족했던 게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 서스펜션, 그리고 바퀴는 무조건 팻바이크, 그리고 배터리는 무조건 탈부착. 그리고 파스 슬로트 다 되는 거. 그리고 파스 슬로트 동시에 파스 방식 있죠? 모터의 힘을 적게 받고 페달 굴려서 가는 방식이죠. 파스 방식으로 30km 내지 50km 이상 갈 수 있는 전기자전거. 그리고 지포스의 단점이죠. 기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기어가 있는 자전거를 선택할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사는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personal mobility shop에서 살 거예요. 그래야지 AS도 좋고요. AS가 정말 중요해요. 퍼스널 모빌리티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전기 이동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모든 전기 이동 수단에는 자가 정비도 가능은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달에 한 번씩은 전문가 메카닉 분한테 맡겨서 정기 점검을 받는 게 좋아요. 가끔 컴퓨터도 마탱이 가거나 그러면은 얘네들이 병원 보내주잖아요. 아니면은 들고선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아 이거 조립식 컴퓨터인데 좀 봐주세요. 그리고 일반 AS 센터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도 전기 방식이기 때문에 모든 전문 메카닉의 도움이 필요해요. 일반인 분들은. 그리고 그렇게 해서 고른 것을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자전거의 정보가 인터넷에 너무 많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그 자전거를 공개하면서 구매할 때부터 받으러 갈 때 그리고 가지고 와서 모든 리뷰를 다 쓸 거예요. 왜냐면 저는 사고 이력이 두 번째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번에도 말했듯이 예전에는 사륜 오토바이 150cc인가 50cc인가 쬐끄만 사륜 오토바이를 탔는데 좌회전해서 나오는 차를 못 봐서 받았어요. 그래서 다행히 코피만 나고 그냥 다행히 빵빵한 패딩 입고 바지도 방풍 바지 입고 헬멧도 엄청 튼튼한 헬멧 쓰고 겨울용 튼튼이 쓰고 그랬더니 코피만 살짝 나고 별로 한 2주 동안 근육통만 시달리다가 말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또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굉장히 너 이번에도 만약에 또 사면 사는 것도 반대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또 사게 되면 제발 지금 같은 자전거는 사지 마라. 그거는 바퀴가 너무 작아서 싫다 그러셨어요. 제가 보기에도 한 등치 하잖아요. 저도 웬만한 남자분들이랑 어깨빵에서 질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여러 가지 다 고려해서 고른 아이가 있는데 지금 그게 에이유테크 거예요. 근데 에이유테크가 지금 M22, 스카닉 M22 지금 불똥이 나게 팔려가지고 다른 모델들을 생산을 많이 못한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M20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원하는 기종의 풀 옵션으로 해서 살 건데 그것도 아마 2달 정도 이상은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장님 저 지포스 그때 대환장 파티 벌였다는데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랬는데 안타깝게도 저희 지역에 있는 에이유테크가 지금 리모델링 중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가서 구입, 뭐 전시 차량도 상관없었어요. 저는 너무 출퇴근이 너무 힘드니까 저희 집에서 저희 가게까지 부모님 차로 왔다 갔다 지금은 하지만 이게 자기의 이동수단이 있다가 없으니까 너무 답답해요. 그거 이해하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자기의 이동수단이라는 게 있을 때와 없어졌을 때의 차이는 정말 땅과 하늘의 차이고, 그리고 이제 또 날씨도 좋아졌잖아요. 이제 배달하기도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끔 배달하면서 맥주값 벌고 그러거든요, 솔직히. 근데 정말이지 최대한 빨리 구입하고 싶고요. 구입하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탱탱이의 이것저것 그것의 탱탱이었습니다. 탱아!